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 모델 워너원의 박지훈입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워너블 여러분들과 함께 팬사인회를 가지는 시간을 꼭 가지고 싶고, 또 저희가 이제 해외에 나가서도 또 팬사인회를 가지고 저희끼리 놀러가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워너원과 워너블이 함께 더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으면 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저의 이번 해 목표인 것 같습니다. 어, 네, 일단은 충분한 네, 숙면을 취해주시는 게 아주 건강에 도움이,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팩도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또, 또 제가 중요한 게 이제 다이어트 아니겠습니까? 네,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다 라는 말이 있듯이 네, 살을 네, 항상 저도 항상 빼고 있고, 그리고 운동도 즐겨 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돼서 아마 저희 제 관리법은 아무래도 최고의 관리법은 운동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제가 좀 잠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네, 집에서 좀 많이 뒹굴면서 침대에서 많이 또 자기도 하고 많이 또 먹기도 하고, 근데 제가 어, 네, 나가는 거를 좋아는 하는데 굳이 막 누가 부르지 않으면은 그렇게 나가진 않는 편이어서 그냥 집에서 많이 노는, 혼자 노는 스타일이어서 네, 집에서 많이 혼자서 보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네, 상남자 박지훈이 저에게 조금 더 와닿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조, 조금 더 좋아하는 게 네, 상남자 박지훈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원래는 좀 네, 말이 없고 좀 그런 스타일이었어가지고 네, 아무래도 상남자 쪽을 더 원하는 것 같고, 네, 제 스스로 또 그러는 것 같고, 또 그리고 워낙 좀 박력 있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어서 춤 같은 것도 또 그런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상남자 박지훈 같은 스타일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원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네. 신학기가 밝았습니다. 네. 어, 여러분, 네, 공부 항상 열심히 하시고, 또 저희 워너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그리고 항상 꿈을 향해서 네, 열정 가득하게 달려가시고, 항상 포기하지 마시고, 네, 열심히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 모델 워너원의 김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첫 번째로는 되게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즐기면서 이렇게 활동을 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어, 아무래도 제일 제가 소망하는 것은 작년보다 좀 더 성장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롤모델은요, 아무래도 요즘도 그렇고 예전부터 꾸준히 음악을 많이 듣고 많이 따라 부르기도 하고 했던 아티스트인데요. 어, 브루노 마스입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목소리 톤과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많이 연습할 때 따라 부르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보았을 때 아이비클럽 교복의 어, 제일 좋은 디테일 부분은요, 아무래도 움직일 때 되게 편한 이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좋아하는 계절은 가을입니다. 네. 어, 덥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춥지도 않은 그런 약간 시원한 그런 계절인 것 같아서요. 그리고 제가 낙엽을 굉장히 좋아해서 네, 가을로 선택하겠습니다. 네, 새학기다 보니까 많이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실 것 같은데요. 어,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귀어가지고 정말 즐거운 그런 학교 생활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덩달아서 저 워너원 재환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 모델 워너원의 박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사실 저번 연도에 이루고 싶은 목표가 데뷔였는데 이제 그 목표를 이루게 되어서 이제 이번 새해 목표는 이제 그 데뷔에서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이제 워너블 여러분들과 더 가깝게 지낼 수 있고 더 워너원이 더 이렇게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섰으면 나가, 나아가면 좋겠다는 그런 새해 소망이 있습니다. 제 학창 시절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아무래도 지금 제가 학교를 많이 못 나가고 있는 상태인데 그 중학교 시절 때 이제 친구들과 막 축구를 되게 많이 했어요. 제가 운동 워낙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그래서 지금 그렇게 막 뛰어놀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쉽는, 아쉬운데 이제 그렇게 막 축구를 하고 뛰어놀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스무 살이 됐을 때 이제 해보고 싶은 것은 또 이제 스무 살 되면 면허를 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운전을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스무 살 되면 면허를 딸 수 있게 되어서 만약 시간이 된다면 면허를 한번 꼭 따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교복을 입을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 바지 핏인데요. 바지 통이 항상 넓으면 제가 좀 바지를 못 입어요. 그래서 왠지 모르겠는데 그냥 바지 통이 이렇게 좀 좁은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바지 통을 가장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새 학기를 시작하시는 아이비클럽 친구 여러분들, 제가 이제 어느덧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또 제가 이렇게 빨리 졸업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이제 새 학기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은 이제 눈 깜빡할 새 졸업을 하게 되실 테니까 이제 또 친구들과 많은 추억 쌓으시고 또 이제 후회 없는 학창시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워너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 모델 워너원의 윤지성입니다. 네, 저 윤지성의 새해 목표는 워너블 분들과 워너원이 좀 더 많은 추억을 남기는 것이 올해의 새해 목표입니다. 네, 저의 스트레스 해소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푸는 법도 좋지만 저는 저 스스로를 제가 스트레스 푸는데 많이 도와주는 편이에요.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하면서 푸는 방법도 있지만 혼자서 영화를 본다던가, 혼자서 맛있는 걸 먹는다던가, 혼자서 게임을 한다던가, 혼자서 예능 모음집 본다던가, 저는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좋아합니다. 혼자 게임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혼자 밥 먹는 것도 좋아하고요. 혼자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하고요. 혼자 노는 것도 좋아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저처럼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을 통해서 위로받는 방법도 있겠지만 본인을 통해서, 어, 위로를 받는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스트레스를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laughs> 어, 팬분들이 저, 저를 그 요즘 쿠쿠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요정이라고 <laughs> 불러주시는데, 네, 저는 사실 어떻게 불러주셔도 정말 감사해요. 어, 이름으로 불리는 것도 좋지만 별명이라는 게 어떤 한 형상화를 한 거잖아요. 저, 제가 그런 이미지가 잘 어울린다는 게 사실 저는 모르고 살았는데 그동안 팬분들께서 저에게 그런 이미지를 찾아주셔서, 어, 저도 저의 새로운 모습 발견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저도 찾아보는 재미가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름으로, 더 많은 별명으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요즘, 어, 피부 관리에 빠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건성이다 보니까 메이크업을 장시간 받고 있으면 피부가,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어, 일일 일팩 혹은 수분팩 등등 워너블 여러분들께 항상 조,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꾸준히 끊임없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이비클럽 친구들 새학기가 밝았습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어, 일이 슬슬슬 잘 풀린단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첫 단추를 너무 어, 급하게 끼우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아직 여러분들을 위한 시간은 많이 있으니까요. 워너원과 함께 친구들과 새학기 즐겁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워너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 윤지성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 모델 워너원의 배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로는 우선 저희 가족 모두 항상 건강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저희 워너원 멤버들이 모두 만사가 다 잘 풀렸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저희 워너원 모두가 좀 어, 확장해나가는, 더 이렇게 알리는, 더 유명해지는 그런 그룹이 되었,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역시 아이비클럽이라 그런지 뭔가 좀 다른 교복들과는 좀 틀린 것 같아요, 느낌이. 느낌이, 어, 옷 느낌도 너무 부드럽고, 그리고, 어, 뭔가 확실히 옷 핏 자체가 살아있네요. 네, 너무 좋고, 어, 편합니다. 네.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어, 뭐, 수학학원, 영어학원 말고, 어, 좀 춤학원, 춤, 춤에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어렸을 때, 그래서 좀 춤학원을 맨날 맨날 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저희 부모님들께서, 어, 제 꿈에 대해서 반대가 굉장히 심하셨는데, 제가 계속 설득을 시켰어요. 뭔가 뭐 성, 성과를 내면서 뭐 예고에 붙든가 뭐 회사에 합격하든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성과를 내서 부모님들을 설득시켜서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뭔가 좀 어, 노력을 하면서 성과를 내시면 충분히 어, 좋은 그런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어, 추위를 이기는 저만의 비법. 어, 저는 가장은 우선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아니, 굳이 밖으로 나가셔, 나가셔야 된다면, 어, 핫팩을 목 뒤에 붙이는 걸 저는 굉장히 추천해드립니다. 왜냐면 목 뒤에 붙이면 뭔가 좀 온몸이 다 뜨끈뜨끈해지는 걸 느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엄청 추운데 굳이 나가셔야겠다 그러면 목 뒤에 핫팩 붙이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새학기인 만큼 날씨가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옷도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그리고, 어, 아무리 추워도 공부는 열심히 해야 하시니까 학원 꼬박꼬박 다니시면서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 모델 워너원 황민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워너원이 되고 새로 맞이하는 해이기 때문에 우리 워너원 멤버들과 어, 하고 싶었던 거 많이 다 하고 싶고요. 그리고 마-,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싶어요. 네, 일반 화보와 교복 화보의 차이점 말씀드리면, 어, 교복 화보는 그런 어린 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풋풋한 감성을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학창 시절의 그런 추억을 떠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교복을 예쁘게 입는 법. 어, 저는 학창 시절 때 그냥 뭐 그런 걸 생각 안 하고 입었었는데, 이렇게 오늘 아이비클럽 교복 입-, 입어보고 하니까 아무래도 그 교복은 바지 핏이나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자신에게 잘 맞는 바지 핏을 찾아가지고 어떻게 수선을 해서 입거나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새학기 하면, 어, 새로운 반 친구들과 또 오랜 시간 함께할 새로운 짝꿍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어, 많은 아이비클럽 친구들도, 어, 새 학-, 새학기에, 어, 좋은 친구들 만나가지고 좋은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천십팔 년 새학기가 시작되는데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고 그리고 저희 워너원 노래 많이 들으면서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